나이스.
나이스. 창방 있나? 그럼 A 봐야 되는데?
개구스나, 개구스나,
패스 안 했어.
나 매점 보면 되지.
개구스나. P30. P60, P60.
어,
어어어.
개구스나 있어요.
체크는 봐?
체크 보고 있어.
피패스. 피패스 다운.
나이스. 개구스나 했던 애. 다운.
나이스. 체크 안 보이네. 그럼 질러볼까? 자.
롱클이야. 삐롱 삐롱 다운.
나이스. 오, 현덕 오빠 뭐야?
나 아가자리, 나 아가자리. 내려오는 거만 보고 있다, 일단.
개바리. 센,
아이, 체크 먹었어.
저 김신이네.
저 새끼가 이상해.
폭 쪽인데?
어디 포기야?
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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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적뺀 거 같은데, 그냥?
적배 같은데?
오빠.
아가자리, 이 새끼 안 온다.
여기 앉아도 테니까 올라가 볼래요? 현덕이 오빠.
음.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어딘데?
창방.
우리 개구, 개구.
흥방.
왔다. B방, B방, B방.
다운.
라스트 창방이었는데.
나이스.
삐방 다운인가?
한방 나이스.
나이스 연서.
아, 킬 시켜주고 싶다.
좋아요.
아무것도 못하죠.
이겨봅시다.
가보자잉.
이기고 나서 해야겠다. 저 아까처럼 봐요. B 패스만 볼게요. 개구 몰라요.
아 미안 삐롱.
예스.
나 센 버릴게.
나 삐오겠는데, 삐오겠는데, 이러면?
센 버릴게.
어.
개구 몰라 나. 개낭 몰라.
개낙 보는 중.
나 B 패스만 보는 중. B롱 패스.
어디 포기지?
어, 보이지? 방금 쌤포인가? 현서가?
와, 잠깐만, 나 예산 날라오거든?
어.
킹 내가 살짝 좋겠는데?
지금 계속 예상 쏘고 있어.
뭐야?
와, 뭐지?
폭폭폭폭.
어 세포.
체크 하나 이러면.
체크 보고 있어. 현서이가 같이. 아니
김신 반샷?
아, 내가 봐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기다려봐. 아, 쌤도 애매해가지고.
김신 반샷?
체크 다운. 현서가, 와, 조질 뻔했다.
나이스.
에이, 왔나?
김신 반샷이야.
저기 매점 하나.
매장?
라플.
이랬어?
매점, 매점.
개구스나 모범 개구.
와, 쌤포.
오. 이거 A 지르겠다. 이거 샘포 같거든 방금.
내가 역으로 칠게. 개동.
반샷 다운, B방 하나,
삐방 삐방 하더 삐방 하더 삐방 하더. 이거 언더 지르는 거 조심.
라스 개피, 라스
개구 다운.
개구 다운, 개구 다운.
개피. 센터
라스 아니야 라스 라스 아니야
라스 아니야.
알았어, 아니야, 알았어, 아니야.
라스 아니야 라스 아니야.
B방.
B방.
B방의 센터야?
B방 P70. P70, P70.
방에 몰라. 방에 하나 몰라. 오케이.
라스
아, 언더
언더 B 와이다?
B방이었어.
질렀다, 언더 질렀다.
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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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체크해서 센으로.
P40, P40.
센이라고?
센으로 갔는데?
센으로?
센터클 일단.
B로 갔는지 몰라.
A 왔나?
우리 언더에 A 설대.
일단 우리 언더.
나 B방 먹고 있을게, 그냥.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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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아, 나 마우스, 아.
아, 까비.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센터 간다. 어.
일로 올 것 같지 않아?
P40.
A 설 할 수도 있고.
B숏도 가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타이밍 진짜 뻔했다.
와, 이제 잘 박는다.
나이스다.
잘 박는다.
이 새끼 다시 이러고 B 왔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일러 따고 채팅 한번 쳐볼까?
얘 모범 버스 계속 개구에서 쓰나 보는데 제가 개구 안 열거든요.
형방 패스 없어.
저 B롱 패스 안 보는 중.
개구포.
체크 봐야 돼.
삐패스 하나. 개구스나 뭐야?
체크 라플, 체크 라플 다.
개구스 아까 삥.
어디?
삥.
삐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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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운.
피셔
삐다운이야.
개구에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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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신 삐셔 삐셔 질렀어.
피셔?
개구에 피쇼.
오빠 그
적배 적배.
아,
개구 피쇼 적배. 피쇼 둘 피쇼 둘 피쇼 둘에 적배. 피쇼 둘에 적배.
아 진짜 피셔 둘, 피셔 둘.
숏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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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른다 지른다.
계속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와 미안.
아, 까비. 잘 막는다.
까비.
아니 이거 까비다.
개구가
개구 스나를 아 좀 누가 스팅하는데?
근처에.
힌트로 오빠? 아.
삐 조심. 그래서 일로.
난 샘 볼게 샘. 창방 패스 하나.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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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에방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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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스나 있다. 현석이 질렀다, 질렀다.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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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개구 스나.
A 살 때는
개구 스나.
매점까지 왔었어. 매점까지.
일단 갈문 째는 중.
아 매점 스나까지. 라플 스나 같이 스나도 있어. 현석아.
아, 나
스나도 있다. 김신.
울베 몰라?
A 살 때 먹혔어.
울베 모른다.
했을 때 먹혔거든.
아 근데 여기 개구에 스나 있어가지고.
A 백업 좀.
현석 내가 일로 가볼게.
개구 스나 아직.
현석아.
아 저 새끼 계속 개구 스나네.
현석아. 천천히 해봐. 아직 설 안 됐으니까 천천히 해봐. 설 안 됐으니까 천천히.
매점.
우리 김신.
삐롱 다운.
개구 스나. 개구 스나 오빠.
삐롱 다운.
아.
센터 질렀다. 센터 A 많다. A 둘 이상.
B방으로 가는 모션이었는데.
매점 스나에
현석아 다시 안 오네.
우리 지금 B방 B방.
현석아. 현석아.
매점 스나 다운.
B방 다운.
A방이었어. A방. 아, 여기 B방.
B방 B방 B방.
이 방.
일어나.
삐롱 지르나.
나이스.
나이스.
어우, 개도.
누구야? 되게 깔끔하게 잡았다.
깔끔하잖아.
현석아 왜 이렇게 쉬운 거 못 잡고 어려운 거 잡니?
아,
이 새끼들 이제 아가리 닥치고 있네. 질 것
뭐라는데
A 보자, A 보자, A 보자.
같으니까. 아니 아가리 닥치고 있는데? 나 체급 안 했거든?
아, 안 했나? 나 했었는데.
응, 나도 세금 안 했는데 말 한마디도 안 해.
나 진작에
아까 첫 판 한 판 이기고 말 좀 하더니 안 해.
일단 우리 일라 따고 한번 지켜보자. 일라만 더 따고.
찍히지 마.
나 라플 들었다.
더 떨어져요.
아니야. 안 지키면 얘네가 이 악물고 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채팅 안 친다고 생각하.
언더 먹었다 일단.
센터폭.
매점폭. 아 창방폭.
삐져 닫고 봐요. 몰라요.
갈문 조심해. 날개 있을 거야.
뒤에서 닫고 본다고?
어, 삐져도 안 보여.
센 멀리 없어. 센 멀리 없어. 갈문 없고.
얘네 삐져 닫고 보고 있어.
오케이.
현석 좀 같이 하자.
우리
내가 먼저 할게.
사운드.
삐롱 보나요?
깍두기.
체크 오른쪽.
내가 먼저 할게. 어디야?
깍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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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두기.
체크, 야, 스나필, 스나필. 김신 필.
저기.
등신 필.
깍두기가 뭐지?
등신 다운.
여기 설대 애설대 애설 뛰는데.
A 설대 앞에 트럭 앞에 네모 네모.
우리 B롱 보는 중인가요?
야, 체크 하나 더 필. 체크 하나 더 필.
응.
싸 다운해.
예.
이거
어디야 현석?
B롱 있어?
센 멀리, 센 멀리, 센 멀리.
오른쪽 오른쪽 개동 오른쪽 멀리 오른쪽 오른쪽.
아 씨 타이밍 진짜.
어딘데?
아니 그 개 아 삐셔, 삐셔. 아니 근데 쟤 어떻게 위치를 바로 알지? 나 소리도 안 내고 가만히 있었는데.
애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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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설대
잡아줄 수 있나?
쟤는 냄새 안 나.
개피 있어 개피 있어. 쭈몽이 개피야.
아니 바로 권총으로 나를 그냥 제격 바로 쐈다니까.
애설대. 아 씨발.
오케이.
쟤를 잡아야 돼.
센터 열었어. 센터 열었어.
깍두기 자리 아직 있다.
야, 그리고 체크 있대 개동.
아, 센터 너무
야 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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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대. 아 씨발 이게 대가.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다시 들어간다. 아, 이거 개피 하나 있는데.
우리 팀 어디?
자리 아직 있대.
센터.
땡겼다. 아.
나 들어갈게.
40초.
어.
A 설대 한번 봐줘봐. 어. 체크 쪽에
애설대 없.
안 보여.
있나 본데? 체크 쪽에.
매점 낚시 조심해. 매점 낚시 조심해 현석이. 체크 쪽 조심. 체크.
그래서 니가 보던데. 어. 그거 조심해봐. 오른쪽.
애설대 클리어 떴어.
아, 적배. 아, 왜 헤드 맞지?
아, 이거 스나 잘 잡았는데 체크 스나가 왜 있냐 미친놈이.
나 해보자, 해보자. 이기만 하다. 유리하다.
시원하게 이거 개구 낙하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얘들 안전하게 한다.
될 것 같으니까.
이 새끼들 하도 지켰는데.
센터. 센터 제창 광고.
얘네 B쇼 닦고 먹는다고 하거든?
어 닫고 보다가 타이밍으로 권총 들고 나와요.
피셔?
어.
어, 닫고 있네.
나 A방 뺄게. B롱 10개.
닫고 있다. 피셔 닫고 있다.
나 쌤 먹었어.
B롱 스나.
쌤 먹었어.
B롱 스나.
여기 스나.
B롱 스나.
오른쪽?
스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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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 오른쪽 바로 가자.
오른쪽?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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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오른쪽.
하나, 둘, 셋. 왼쪽 오른쪽 다 있네. 왼쪽 오른쪽 다 있다. 개동아. 아니 이거 왜 안 뒤에서 안 해주노?
왼쪽 보는 중.
아니.
왼쪽 다운.
오른쪽, 오른쪽.
아 뒤에 미에 하나 더 미에 하나 더.
오른쪽 다운.
아니.
해설 때 해설.
하나 어디야?
다 다운, 다 다운.
뒤치기 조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
오빠 설
삼세 삐숏도 아 현석 삐숏도 모른다.
삐셔 왔다, 왔다,
너무 도박이다.
아 나 삐로 삐로 삐 삐었다.
왔다, 왔다, 왔다.
피 오 나이스.
다운.
너무 신나.
어, 빼롱 지른다. 빼롱 지른다.
매점 질렀다. 매점.
일렀어 라플이야?
야, 야, 아가자, 야, 박스 뒤에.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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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뭐야?
스나가 질렀어.
아하. 언더 들어갔노?
와, 그니까.
매점 있디.
근데 언더 먹혔어?
아, 잠깐.
정방 쓰나? 이거 악어 자리 먹히고 그 다음에 삐롱 쓰나 있었어. 그 A 뒤치 온다 이거 쓰나. 김신. 아 큰일 났네 이거.
악어자리 쓰다가.
아 라플 라플.
라플이야 라플. 어 걔야 걔야 걔야.
피피피피피피피피.
B방 하나 더.
어.
B롱, B롱, B롱 스나. B롱 스나. 질렀어요.
나이스.
B 봐주면 되나?
필.
둘.
아 삐로 삐로들 삐로들.
아 저거 뭐야. 아.
알갈고 알갈고 알갈고.
아니 A방 먹혀있다 아예. A방 쓰나?
B쇼, B쇼.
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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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피쇼리네 피쇼리네.
아.
아, 너 방금 B방 왜 뺀 거야?
뭘?
에방.
아네.
나 스나스 뺐지.
개구 시원하게 가자.
아니 매점 스나 나왔다며.
어.
그래서 나 뺐었지.
어, 말씀해 주지.
에? 미안.
안돼. 아 B롱 지는 거 몰라 이거.
어이, 미안.
어 B샷에서 하나 B롱 지르는 것 같은데?
내가 미안.
얘네
뭐야 B 개구 있다. 개구 있다. 개구 개.
쌤 멀리 안 봐 얘네. 나 매장 먹었어.
나도.
아니 방금 그거 했다고.
B 설대 스나. 아니 개부 안 했어. 그냥
개구했어.
나 삼거리 나 삼거리.
점프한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아무도 내가 여기 보고 있었는데 아무도 없었어.
에이,
아니 나
나 센
설장.
잡았다니까.
삼거리.
개구에서 잡았다니까.
아 개구에서?
나도 날개 먹었어.
어디서 올라갔지?
나 왼쪽 찰게. 설해도 돼.
올라갔어 올라갔어.
A 설 해도 돼.
아니 애 설 때 못 먹었지.
나 센터 먹었어.
여기 B롱 스나 B롱 스나.
A 설 때 안 보여, 안 보여.
깍두기 살.
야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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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상글 다운 상글 다운 상글 다운 상글 다운. 나 뒤쳤어.
같이 뒤치 가는 중.
깍두기 설이야 깍두기 설.
야 그리고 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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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기지엔주 기지엔주.
기지 가는 중, 기지 가는 중.
야 기지 내 뒤에.
기지.
오씨 뭐야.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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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우.
와.
이겼다.
야 갑자기 삐쳐서 또 왜 있는데?
어 칼빵했네.
아니 기지 존나 때리고 뒤로 갔거든. 갑자기 내 뒤에 있는 거 바로.
지금 돌리면 또 만날 것 같은데.
바로 돌려봐.
오케이.
야 저 새끼들 근데 우리한테 안 되는데. 아 데저트.
그 데저트도 우리.